그 저번에 ghast respawn하는 그 장치를 만들어놨는데 뭐 때문인지 작용이 안 돼가지고 저번에 못했는데 그거 요번에 손봐가지고 그거 먼저 깨고 나머지 발전 과제도 다 깹시다. 이쪽 불토는 혹시가 있으니까 항상 들고 이쪽으로 쭉 날아가면은 짜잔! 저거 총합 0. 어? 생겼다, 생겼다. 어? 잠깐만. 근데 저기 생기면 안 되는데, 쟤? 너 일로 안 와?
Nope.
어? 어? 됐다. 이제 총합 0 그거 보면은 이제 1 생기면 내려가면 되기 때문에. 몬스터 1은 생겼는데 사라졌다. 생겼다. 근데 2? 2가 왜 2지? 1이 돼야 되는데? 왜 2야? 아, 스켈레톤. ghast가 아니라 스켈레톤 공장이었네? 생겼다. 그치, 이렇게 생겨야지. 자, 이제 이거를 들고 오면은, 아, 야. 어? 잠깐만, 몇 마리야? 두 마리? 아니, 세 마리 같은데? 뭐야? 얘네 왜? 왜? 이렇게 때리면 되겠다. 헉, 네 마리였네? 와, 그거 중에 깨졌어. <laughs> 여기다가 하는 거였나? 하나, 둘, 셋, 넷. 됐다. 자, 드래곤 잘 봐. 태어나는 거 잘 봐. 오! 아, 사라지는구나.
아예 그냥 초기화 시켜버리네. 나온다. 잘 봐, 잘 봐. 나이스. 두 개 깼고. 자, 이제 집 갈 시간. 헛? 아, 나 활 좀 잘 쏘는 듯. 온다, 온다, 온다. 사실 아직 의미는 없긴 한데. 얘 브레스를 여기서 써? 브레스를 아래 있을 때 쓰네? 신기한 에일스. 활이나 먹어라. 활이나 먹어. 뭐야 얘? 쟤 뭐야? 왜 브레스 쏴? 이런 패턴 없었잖아. 내려올 때가 됐구나. 무빙 보소? 하, 미쳤네. 어? 또 안 때려줘? 뭐야 이거? 아, 이제 머리만 때릴 수 있어? 왜 몸이 안 때려지지? 두 번째부터 뭐 다르다 그건가? 그럼 활로 쓰면 되지. 응, 못 맞췄쥬? 요 정도면 뭐. 피가 없었어가지고. 응, 너 뒤졌어. 일로와. 잘 가고. 나이스, 이거지. 요렇게 하던데 이거. 요렇게 한 다음에 물 먼저 푸고 2, 3. 도망가! 도망가! 도망가!
잠깐만. 나왔다, 나왔다. 아, 야, 잠깐만. 탈출. 알아? 아니, 이런 건 <laughs> 내 예상에, 내 계획에 들어있지 않았어. 잠깐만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다시 내려가. 아니, 여기서 잡으려 했는데 이게 탈출 경로가 돼버렸네, 얘가? 이제 화해 안 통하지 않나? 여기서 밀려나면, 나 죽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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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! 와! 일로와. 됐다! 마크 하면서 내 인생 최초로 가장 힘든 싸움이었던 것 같아. 짠! 우선 출력 먼저 시키고. 얍! 예. 찾았다. 알레이는 아니고. 아무것도 없네? 철골렘도 없네? 실례? 너도 한번 맞아보시지! 뭐야, 왜 이렇게 약해? 가자! 얍! 그래도 박쥐 있고 몬스터 있고 하는데 근처에서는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워든인가 위든인가 걔는 없나 본데? 휴, 그나마 다행인가? 전리품으로 가져가야지. 아싸! 안 껴도 되겠다. 여기서 깼다. 개꿀? 퍼져간다. 끝. 이러다가 워든 한번 튀어나올 것 같은데? 어? 저것도 캐가자.
안 나오죠? 안 나오죠? 안 나오죠? 나오나요? 안 나오죠? 안 나오죠? 발광 오징어? 아, 오야, 오. 잠깐만, 이건 진짜 나올 것 같은 삘인데? 여기는? 갑자기 공포게임 미친! 미친! <laughs> 존나 무서워! 와, 와, 미쳤다. 나와봐, 나와보라고! 나와봐, 나와보라고! 아, 개꿀 경험치 맛있고. 개 맛있고. 미안. 야하! 아침 너무 좋고, 바깥 공기 너무 좋고. 네더라이트나 좀 캘까? 그게 좀 심신의 안정이 될 것 같은데. 그렇지. <gasps> 오! 3개? 안 나오니까 우선 하는 법도 좀 알았고, 우선은 여기까지만 합시다. 다음부터 여기서 이어서 하면 될 듯? 아유, 저는 밥 먹으러 가야지.